잠언 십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끝절 말씀까지입니다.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경성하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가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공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견책을 통해서 다듬어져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도 사람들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이 적용되는 것이 사람마다 다 다르고 또 잘못 실천이 되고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신앙 지도라는 것을 통해서 그 삶을 또 잘 관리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런 신앙 지도, 또 오늘 본문에서 말한 것처럼 견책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또 바르게 하기도 하고 또 우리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또 알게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견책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다 어떻게 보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어리석은 자에게도 필요하고 또 지혜로운 자에게도 필요한데, 어리석은 자들은 고집이 세고 쓸데없이 아집이 있고 또 잘 모르는 무지함 때문에 그렇게 신앙생활을 잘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깨뜨리는 방법들이 필요한 거죠. 그런 신앙 지도를 통해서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그것보단 이것이 훨씬 나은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줌으로써 자기가 알고 있는 것, 또 모르는 것, 잘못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런 고정관념 같은 것들을 깨는 훈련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견책이라는 것, 여기는 거만한 자를 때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그런 수정하고 교정하는 노력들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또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런 교훈이나 훈계를 오히려 잘 들음으로써 삶에 적용하고 또 실천함으로써 또 바른 영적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견책을 어떻게 할 거며 누구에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거든요. 여기 이십오 절에는 거만한 자에게, 또 지혜로운 자도 그리고 명철한도, 명철한 사람에게도 그렇게 견책을 하라고 말씀했습니다마는 왜 거만한 자에게 견책이 필요하냐? 거만한 사람은 결국 자기를 높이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 절에는 심판이 거만한 자를 위해 예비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만을 꺾어야 되고 교만을 꺾어야 되고 깨뜨려야 되는 그런 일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야 겸손하게 되고 또 정말 심판을 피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때리라는 거예요. 여기 때리단 말은 깨뜨리다는 의미예요. 파괴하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교만을 깨뜨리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교만한, 거만한 사람은 차라리 때리고 그 거만을 깨뜨려서라도 심판을 피하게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견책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견책이란 말이 교정하다, 수정하다는 의미니까요. 그럼으로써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에겐 견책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견책한답시고 이십육 절에 괜히 아버지나 어머니를 구박하고 또 그렇게 쫓아내는 자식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의 생각이 옳을 수 있고 맞을 수 있습니다만은 부모를 향하여 부모를 나무라고 꾸중하고 하는 자식들이 있거든요. 어? 엄마는 왜 이런 식으로 일하냐고, 아버지는 왜 그러시냐고 그러면서 오히려 부모를 공격하고 부모를 그렇게 가르치려고 하는 자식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혜롭게 잘 적용해야지 잘못하면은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그걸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견책이라는 의미로 부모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준다는 의미는 좋습니다만은 그 견책을 잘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 되고 오히려 그 관계에 더 심각한 문제가 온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고, 자식된 자들은 그런 것들을 지혜롭게 잘 활용하고 오히려 부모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그런 걸 대단히 주의하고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하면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가니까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가게 하는 교들을 듣지 말자. 그러니까 아들, 자식을 견책하는 데 있어서는 부모가 어떤 것들을 영적인 문제를 미혹시키고 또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는 세상의 지식들, 이런 것들을 수용하지 아니하고 용납지 않도록 자신들을, 자식들을 견책하는 것이 부모가 해야 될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자손들을 이렇게 부모들이 함부로 하기가 쉽지 않죠. 이젠 부모의 마음대로 소원대로 자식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않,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어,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좀 말을 잘 듣는 것 같습니다만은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정말 이런 훈련들이 대단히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사춘기 지나면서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부모의 의견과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그 우리 자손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자식들을 어떻게 영적으로 지도하고 인도할 것인가, 이게 부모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또 몫인데 그 부모에게 맡겨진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하는 것인데, 그 중에 가장 고민하는 것, 우리가 가장 우선순위를 삼아야 되는 것이 그거죠. 말씀에서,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들을 듣지 말라. 자식의 영혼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을 용납지 않도록 그 자손들을 잘 견책하는 것 대단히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책임이고 의무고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가니까 망령된 증인은 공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을 망령된 증인이 된 이 악인의 악인을 어떻게 견책할 것이냐 하는 거죠. 그들은 오히려 대단히 어렵게 가정이든 교회든 사회든 간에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공공질서가 무너지기도 하고 이런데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요즘은 학교에서도 이 학생들이 학교 생활할 때도 대단히 그런 문제들이 힘들지 않습니까? 요즘은 뭐 다 그냥 다 평준화되기도 하고 그래서 학생들 다 옵니다. 요즘은 얼마나 이 입시가 재밌냐면 성적순으로 오는 시험을 봐서 정석상당하게 성적순으로 입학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런 장애인 또는 사회 소외계층 또 다, 다자녀 가정 다 그 경우의 수들을 나눠가지고 일정 부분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입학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공부를 했느냐 안 했느냐로 나누는 게 아니라 사회 약자들을 배려한다는 차원에서 그렇게 퍼센테이지를 주고 있어요. 국가 유공자들, 유공자의 가족, 다두, 다, 다자녀 가정, 사회 소외층, 뭐 극빈자 가정, 뭐 농어촌에 속한 자, 뭐 가정 해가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구성원들이 비율이 대단히 아주 이 복잡합니다. 우리 큰애가 다니는 학교도 그런 퍼센테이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단히 어렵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의 상-, 현실이 또는 이런 환경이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살벌합니다. 어떻게 보면 옛날. 그러니까 막 함부로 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우리 큰애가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정말 학교에 이 아이, 남자아이들이 너무나 이 무서워가지고요. 흉기를 갖고 다녀요. 남자아이들이. 막 칼을 품고 다니고. 그러니까 이 교실의 사-, 분위기가 얼마나 살벌한지 몰라요. 그런데 그런 애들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 어떻게 관-, 다룰 것이냐 하는 거예요. 우리 예림이가 그거 놓고 기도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우리 예림이한테 너 기도도 많이 해야 되지만은 너 아이한테 함부로 얘기하지 마라. 네가 걔한테 원하고 또 말하고 싶은 거를 정확히 바른 언어로서 한마디로 탁탁 전달을 해야지 괜히 뒤에서 아이를 흉보듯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선 절대 그 애를 다룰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 말에 하나님 힘이 실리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렇게 아주 그 말 한마디에 걔가 제어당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해서 그런 위기들을 몇 번 넘기, 넘겼다는 이야기도 듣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 아이가 사-, 큰 사고를 쳐서 결국 이제 어, 유치장에 소년원에 갇히게 되는 그런 이제 일이 있었습니다. 아주 뭐 이런 매스컴 공중파 방송에 대서특필이 됐으니까요. 중학교 이 학년 남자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여자아이를 살해해가지고 밭에 암매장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게 우리 예림이 반에 있던 남자아이예요. 걔 때문에 예림이가 울기도 많이 울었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이런 사회적으로 이런 요즘 묻지마 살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떻게 그들을 견책, 이게 방법이 없거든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우셔야 되는데 사람들의 언어가 비꼬는 말투, 무시하는 말투, 조롱하는 말투, 이렇게 정상적인 언어들을 사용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요, 요즘은. 그러니까 오히려 그들에게 밉보이고 자기들을 무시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하기도 하고, 그럼으로써 오히려 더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바른 언어를 사용하고 정확한 언어를 사용한다면 오히려 그것이 그들을 관리하고 다룰 수 있는 또 방법일 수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되지 못하는 것이 대단히 아쉽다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공의가 무너지고 법질서가 무너지고 또 그런 것들 때문에 사회가 불안해지고 또 국민들이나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것이 사회적인 현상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과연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견책할 것이냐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 사회 소외층들, 또 정신이 약간 이상한 사람, 또 이런 사람들이 왔을 때에 그들을 어떻게 우리가 대우하고 할 것이냐. 그들의 시선이 무시하는 시선, 외면하는 시선, 그들이 제일 먼저 느끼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보다는 우리의 언어가 바르고 오히려 믿음의 언어, 생명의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그들의 귀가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영혼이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하고 그 영혼에게 호소하듯 그렇게 진지하게 바른 언어를 사용하는 만큼 중요한 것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견책이라고 하는 것, 교회 안에서 신앙 지도라고 하는 것, 믿음의 권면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그 믿음의 권면, 신앙 지도를 잘 사용하면 신앙생활이 반듯해지고 또 모난 부분을 수정하고 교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그런 견책을 통해서 반듯하게 세워져 가고 또 온전해진다는 생각들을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도 또 그렇게 주의 종이나 믿음의 선진들이나 또 이런 신앙 지도나 믿음의 권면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생활을 돌아보면서 자신을 온전하게 다듬고 만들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각자의 영적 생활이 그렇게 반듯하게 온전하게 세워져가는 거룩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오.